어쨌든 좀 특단의 조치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정을 보시면은 세 경기 후에 유벤투스 전이거든요. 절대 날강두놈한테 먹혀서는 안 돼요. 자, 세리에 십이 라운드 저희 홈구장 산시로입니다. 상대는 레체고요. 작년도 이 부 리그에서 올라왔네요. 클루이베르트 다시 베나체르 좋아하죠. 그렇죠. 베나체르의 공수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자, 클루이베르트 돌파. 오른쪽 봐야죠. 오른쪽 봐야죠. 콘티, 아, 칼라브리아죠. 잘 봤고요. 테오. 와, 떴어요. 자, 코너킥 기대해 볼만하죠. 여기 즐라탄 있거든요. 즐라탄! 아, 코너킥에서 굉장히 많은 골이 나오는 저희 팀. 어, 파케타 넣었어요. 와, 왼발. 파케타 점점 살아나는데요. 다시 테오, 즐라탄. 와, 반대편 잘 넘겼다, 즐라탄. 칼라브리아. 자, 캐시에. 캐시에 최근에 분위기가 썩 좋지 않아요. 파케타, 와! 이번에 오른발로 받아먹었습니다. 근데 즐라탄이 골을 넣어야 되는데. 시몬 케르가 가운데 좋고요. 파케타가 차라놀루. 자, 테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차라놀루. 자, 좋았다! 즐라탄! 와, 파케타 오늘 두 골에 일 도움. 너무 좋았습니다. 와, 즐라탄 경기 내내 계속 부진하다가 평점이 육 점 삼이었거든요. 마지막에 한 방. 아, 큰 거 해줬어요. 삼 대 영도 좋았고요. 파케타의 도움으로 또 즐라탄이 한 골 넣은 거 좋았죠. 칼라브리아 삼 일 괜찮아요. 이 정도면. 파케타 너무 잘했다. 칭찬 한번 해주겠어요. 근데 진짜 저희 팀 일정이 너무 되게 널널하니까 선수들이 뭐 지친 선수가 아무도 없어요. 계속 주전만 쓰게 되네요. 어, 유벤투스 라치오 일 대 일인데요. 지금 레오나르도 보누치가 넣고 날강도 너무 못 넣었어요. 자, 요렇게 되면은 두 골 차로 따라왔고요. 곤살로 이과인 중요한 경기 결장. 이과인도 지금 나이가 몇이죠? 이과인은 별로 안 됐네. 자, 리그 십삼 라운드 로마 홈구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조심해야 되죠. 또 뭐 차니올로라든가 에딘 제코, 뭐 펠레그리니 굉장히 유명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또 여기서 저기를 빼왔죠. 저스틴 클루이베르트. 자, 차라노울로 여기 즐라탄 가자! 와. 근데 헤딩하는 모션은 되게 좋았어요. 허리를 뒤로 꺾었다가 야, 괜찮아, 괜찮아. 돈나루마에 대한 믿음이 제가 굉장합니다. 점유율 다시 가져. 아, 얘 진짜 계속 프리킥 계속 날아가네. 괜찮죠? 우리 돈나루마는 키가 몇이죠? 와, 백구십육. 믿을만합니다. 거의 뭐 가차니가만큼의 장신입니다. 자, 아, 상대. 아, 이런 씨. 칼리니치 지금 교체돼서 들어왔거든요. 에딘 제코 대신에.
아, 지금 프리킥을 너무 많이 줄 때부터 알아봤어요. 무사치오, 베나체르, 자, 파케타. 아이고, 카스티오! 와, 교체해서 들어와서 세 번 슛을. 괜찮아요. 아직 우리에겐 코너킥이 있습니다.
Nope.
와, 시즌 첫 패배를 기록하네요. 근데 로마 원정이 어렵긴 했어요. 클루이베르트는 친정팀 상대로 이거 최악이네요. 저스틴 클루이베르트는 전 소속 구단의 패배. 저희가 열두 경기 만에 마침내 패배를 했네요. 아, 근데 어려운 경기였어요. 아, 득점은. 아, 이씨. 와, 호날두가 골을 또 넣, 두 골을 넣은 건가요? 아, 다시 네 골 차가 됐어요. 이게 보면은 호날두가 그렇게 많이 넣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열세 경기 열네 골이면은 많이 넣는 게 아닌데, 즐라탄이 열세 경기 열 골밖에 못 넣고 있는 이 상황이 안타까, 아, 씨, 능력치 백삼십팔까지 막 내려가네 이제. 아, 주력을 도대체 어디까지 떨굴 겁니까? 야, 답없게 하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걸어 다니겠어요. 세리에 십사 라운드는 약팀 삼프도리아를 상대로 저희 홈구장 산시로기 때문에 지금 그동안 뛰지 못했던 후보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있어요. 하지만 저희 팀의 유망주 하파엘 레앙은 아, 정말 뛸 수가 없죠. 하필이면 또 즐라탄하고 포지션이 같아가지고 칭찬이라도 해주는 거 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즐라탄이 직접 슛을 좀 때려주시지. 오, 자, 받아서 바로! 와, 즐라탄 개멋있었어요 지금. 프리킥에서 직접 노리지 않고. 아, 근데 왜 그래 크루니치야. 이런 씨. 야, 너 때문에 즐라탄의 멋진 골이 취소가 됐잖아. 캐시에가 크루니치 좋아요. 받아야죠. 뒤로 뒤로 뒤로. 그렇죠. 칼라브리아. 와, 즐라탄 떨궈주고. 아, 좋아요. 카스티요 드디어 만들어주네요. 즐라탄은 지금 세 번 프리 페널티킥 실패한 적이 없어요. 자, 네 번째는 어느 쪽으로 찰 것인가? 좋아요. 반대편으로. 자, 캐시에 크루니치 좋았고요. 아, 근데 즐라탄 너무 느려요. 잡을 수가 없어요. 느려도 너무 느려요. 일 대 영이네요. 그래도 뭐 다 후보들로만 싸웠는데 이 정도면 잘했어요. 즐라탄도 한 골 넣었고요. 밀란이 산시로에서 승리를 하긴 했지만 상대팀이 엠오엠이었고요. 이제 중요한 유벤투스전이 앞두고 있어요. 십이월도 왔고요. 유벤투스 원정이 끝나고 나면은 인터밀란전이 지나면은 겨울 이적 시장이 또 열리게 되네요. 되게 일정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요. 경기가 몇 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어, 날강두놈 경기에 앞서서 거친 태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유벤투스 원정이 왔습니다. 원정이기 때문에 승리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도 저희 팀의 목표, 호날두한테는 절대 골을 먹혀선 안 돼요. 상대가 조금 중앙 집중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이드를 좀 판다면 괜찮겠죠. 아니, 즐라탄은 걷는 속도도 느려요. 뛰는 속도만 느린 게 아니고. 와, 지금 뛰는 속도 너무 느리죠?
안된다, 데실리오. 아, 사실 괜찮아요. 아, 근데 왜 상대방 공격하냐고요. 피아니치, 보누치. 자, 캐시에 따라가 주세요. 괜찮아요. 이과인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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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과인한테 먹히는 거 상관없어요. 열정을 보여서 따라가면 돼요. 괜찮아. 점유가 높기 때문에 분명히 기회가 올 겁니다. 찰하노글루가 오면은, 자, 즐라탄 왼발. 아, 공을 더 돌려. 시간 보내기 계속해. 자, 파케타. 좋아요. 파케타. 아, 이과인, 이과인. 자, 날강도한테만 골 안 먹히면 돼요. 아, 데실리오 괜찮아. 너, 너, 너. 괜찮아요. 괜찮아요. 데실리오 정도는 괜찮아요. 락살트. 아, 락살트 빠른데. 차라놀루, 차라놀루, 베나체르. 좋아요. 파케타. 잘, 잘 들어갔어요. 아, 크로스만 좀 바로 갔어도. 자, 로마니올리. 베나체르. 반대편 좋구요. 콘티. 자, 좋았다. 파케타. 와, 이거를 동점으로 가져갑니다. 무승부도 기록하고 날강도한테 골도 안 주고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어요. 좋아요. 잘했어요. 점유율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가져온 결과였고요. 날강도한테 골을 안 내준 게 무엇보다 괜찮았죠. 아직도 세 골 차입니다. 가시권이에요. 하지만 아직도 즐라탄의 골 사냥꾼 골이 안 나오고 있단 말이죠. 다시 한번 바꿔봅니다. 즐라탄이 제일 잘하는 deep-lying 포워드를 이걸 해줄까요? 본인이 제일 잘하는 곳에서 한번 뛰게 해줍니다. 세리에 십육 라운드 상대는 인터밀란이지만 저희 홈구장이기 때문에 걱정이 전혀 없고요. deep-lying 포워드 기대해봅니다. 인터밀란은 루카쿠 대신에 지금 산체스를 최전방으로 해놨고요. 반가운 얼굴 슈크리니아르의 모습이 또 보이고 있네요. 자, 가지고 오고 있어요. 콘티. 아, 이브라히모비치 제발 나와서 이거 받아주는 것 좀 안 하면 안 될까? 와, 좋습니다. 차라놀루. 하지만 즐라탄이 가운데 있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더프레이. 자, 캐시 잘 따냈고요. 클로이베르트. 오, 자, 페널티킥 나왔어요. 전반 이십 분. 즐라탄의 골 기회입니다. 이번엔 어느 쪽으로 찰 것인가? 가운데로만 차지 마세요. 오케이, 좋았어요. 시즌 열두 번째 골입니다. 열한 번의 슈팅. 슈팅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하이라이트 장면은 안 나왔지만 즐라탄이 열한 번의 슈팅, 많은 슈팅을 가져갔어요. 요건 일단은 한 번 더 해봅니다. 요 deep-lying 포워드. 인터밀란을 가볍게 잡았고요. 저희 뭐 홈이었으니까요. 콘티는 잘했고.
전술이 저희가 빠르게 이렇게 치고 나갈 때 즐라탄이 전혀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천천히 배급해야 되고요. 공도 돌리기를 많이 합시다. 템포를 더 낮게 하고. 즐라탄이 속도가 아, 감당이 안 되네. 자, 그리고 유벤투스 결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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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결과 왜 안 나와? 아, 영 대 영이네요. 자, 좋았어요. 유벤투스 영 대 영이었고요. 그러면은 좀 따라가는 거죠. 좋아요. 두 골 차. 근데 호날두만 잡는다고 해서 골든슈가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열여섯 경기 열두 골이면은 골이 매우 적은 거죠. 더 많이 넣어야 돼요. 아이고, 토트넘 무리뉴 감독 경질됐네요. 토트넘의 계속된 부진한 성적 때문이죠. 근데 이 토트넘이 제가 해봐서 알지만 초반에 부상이 너무 많아요. 이 전반기에. 무리뉴가 그 부상을 다 뒤집어 쓴 거죠. 잔루이치 돈나룸마와 계약을 두고 교착 상태라고? 돈나룸마 계약이 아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남았구나. 재계약을 지금 합시다. 인기 선수로 지금 얼마 받고 있죠? 삼억. 에이전트한테 돈을 좀 많이 주긴 했지만 그래도 주급이 원래보다 낮아지는 상태로 오 년 계약에 마무리했습니다. 이적료 비율 넣어줬고요. 돈나룸마 이제 사인도 했으니까 성장을 해주셔야죠. 현재 백오십오인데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백육십까지는 기대해봅니다. 즐라탄 계약도 지금 육 개월이 남았어요. 이거 재계약해야 되죠. 아, 일 년 더 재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약 연장 조항이 있네요. 일 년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잔루이치 돈나룸마 올해의 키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또 장기 계약한 의미가 있죠. 세계 최우수 키퍼예요. 돈나룸마는 또 여기 주전 열한 명에도 이름을 올렸네요. 세계 올해의 팀. 근데 이제 이적 시장 열리는데 돈 안 주나요? 근데 뭐 돈 안 줘도 상관은 없어요. 딱히 지금 영입할 그 포지션이 없기 때문에. 겨울이라 돈 안 줄 건가 보네요. 일월에 일정인데 일월부터는 이제 이탈리아 컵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일정이 있어요. 요러면 이제 좀 후보들도 나올 수가 있고 괜찮죠? 이적 시장이 개방이 되었어요. 세리에 A 이적 시장이 개방이 되었지만 저희 팀에서는 자금을 주지 않았고요. 뭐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딱히 보강할 그런 포지션이 없어요. 그냥 가면 됩니다. 지난번에 웨스트햄으로 할 때도 겨울에 돈을 안 줬죠? 자, 겨울 이적 시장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세리에 십칠 라운드입니다. 와, 호날두랑 또 한 골 넣었네. 그래도 즐라탄이 지난 경기에서 이쪽 딥라잉 포워드에서 열한 개의 슈팅을 기록했죠. 요번에도 기대해봅니다. 자, 가자! 가자 즐라탄! 와! 하지만 도움을 기록했어요. 즐라탄이 떨어뜨려주면은 클루이베르트가 마무리. 그렇죠. 클루이베르트 빨라요.
빠르게, 아, 클루이베르트도 슈팅을 못하게 해놔야 되겠네요. 저기서 자꾸 저렇게 슈팅하면은 즐라탄한테 공이 안 가요. 로마뇰리가 캐시한테 가고요. 좋아요, 클루이베르트 패스. 아, 너 슈, 아, 자꾸 슈팅할래. 근데 즐라탄이 들어가는 게 너무 빠르게 못 들어가줘요. 캐시에 아이에르. 자, 클루이베르트 갑니다. 아니, 너 진짜 너만 슈팅할 거야. 어, 되게 욕심쟁이에요, 클루이베르트. 아까 즐라탄이 그렇게 이타적으로 떨궈줬는데. 자, 즐라탄 기대해봐요. 아, 다시 주면 옵사이드다. 그렇지. 로마뇰리, 캐시에 파케타. 좋아요. 파케타 잘 봤고요. 또 클루이베르트네. 야, 클루이베르트 너 슈팅만 네 번째야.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즐라탄은 또 골 못 넣고 지금 클루이베르트가 너무나도 슈팅을 난사했죠. 야, 즐라탄이 진짜 이게 골이 안 나오네요. 힘들어요, 힘들어. 일단 클루이베르트 슈팅 못하게 해놓고요. 그리고 이쪽 사이드에서도 자꾸 슈팅을 때리려고 그래요. 슈팅 다 못하게 해놓고요. 그리고 크로스를 중앙으로 올리게 해놔야 돼요. 크로스가 자꾸 딴 데로 가. 세리에 A 십팔 라운드 사수올로와의 경기, 저희 산시로 홈구장입니다. 지금 즐라탄이 상태가 피케이로만 많이 넣고 있죠. 어, 기록 열두 골을 넣었는데 피케이가 다섯 골이고 필드골은 일곱 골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그 필드골의 대부분도 헤더였고요. 자, 여기서 뭔가 믿어봐야죠. 즐라탄 믿어봐야죠. 와, 톨리안. 자, 테오. 어, 우리 홈구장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우리 홈구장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콘티 커팅. 어, 콘티 커팅 좋았고. 자, 퇴장인가요? 옐로카드 두 장 퇴장이에요. 자, 지금이에요. 극단적으로 공격할 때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즐라탄. 아, 아, 들어간 줄 알았네. 뒷그말. 어, 테오 다시 가로챘고요. 어, 테오가 계속 가서 즐라탄. 아, 차라노올루. 반대편 카스티요 제발. 그렇죠, 즐라탄. 와, 안되네 이게. 와, 진짜 안된다. 즐라탄 너무 느리다. 즐라탄은 마지막으로, 아, 역시 뭐 전진형 포워드밖에 믿을 게 없네요. 전진형 포워드 가고 이제는 뭐 더 이상 교체가 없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이걸로 갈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전진형 포워드로 갈 걸 그랬네요. 그리고 요것도 지배형으로 바꿔주고요. 자, 리그 십구 라운드는 볼로냐 원정입니다. 이제 즐라탄 뒤가 없죠. 전진형 포워드에서 끝을 봐야 돼요.
프리킥 좋은 기회입니다. 즐라탄 여기 있네요. 아, 즐라탄 골대 맞췄어요. 다시 즐라탄 오고 있고요. 아, 또 골대. 두 번 연속 골대입니다. 좋아요. 캐시에가 받아주고 베나체르. 즐라탄 제발 좀 가운데로 가세요. 클루이베르트. 이야, 이거 지금 답이 없네요. 또 비겼어요. 즐라탄 한 명을 어떻게든 띄워주려고 그러는데 <laughs> 능력치가 계속 내려가요. 와, 이거 완전히 망하겠는데 이러다가. 극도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 두 경기 연속 골을 못 넣은 상황입니다. 지금 다섯 경기 득점이 네 골밖에 안 돼요. 그나마 날강두 놈도 득점이 멈춘 게 다행이네요. 와, 이건 전술, 와, 이제 좀 맞아가는데 전술 변화가 지금 심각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새 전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복사하고요. 파케타를 올려가지고 사 이 삼 일로 갑시다. 지금 이브라히모비치를 도와주지 않으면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캐시와 베나체르는 이대로 가고요. 크로스를 좀 후방에서 올렸으면 좋겠어요. 차라노울루도 크로스를 좀 후방에서, 후방에서 크로스를 올렸으면 좋겠고요. 자주 크로스를 올렸으면 좋겠고요. 중앙으로 올리셔야 돼요. 파케타도 적게 슈팅하고요. 위험을 감수하면서 패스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 이 삼 일을 제일 순위 전술로 바꿔주고요. 요걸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의 지금 즐라탄이 능력치가 너무 빨리 내려가고 있어서 빨리 지금 승부를 보지 못하면 큰일 나요. 자, 이번 경기는 처음으로 이탈리아 세리에 A 리그가 아니죠. 이탈리아컵 일 라운드입니다. 일 라운드가 십육 강이네요. 파르마와의 경기고요. 중요한 건 이제 저희 팀이 사 이 삼 일을 들고 출전해요. 파케타 역할이 또 중요하죠. 자, 그래도 무사치오가, 와, 이걸 왜 무사치오가 넣었을까요? 파케타, 캐시, 클로이베르트가, 자, 가자! 그렇죠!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즐라탄 정말 오랜만에 필드골. 클로이베르트가 중앙으로 크로스를 올리라고 제가 해놨거든요. 좋았어요. 드디어 되고 있어요. 테오 가자. 클로이베르트 다시 또 중앙으로 크로스죠. 콘티도 중앙으로 크로스, 또 중앙으로, 그렇지! 중앙으로 계속 크로스를 올려. 제르비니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저희가 이거를 다 바꿔서 그래요, 지금. 자, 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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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오. 자, 크로스 중앙으로, 그렇죠, 즐라탄. 와, 잘 가고 있다. 이거다. 됐어요. 가고 있어요. 좋아요, 베나체르. 파케타. 좋아요, 차라놀루.
파케타, 클루이베르트, 다시 중앙으로 크로스. 중앙으로 크로스. 그렇죠, 그겁니다. 즐라탄 두 골. 드디어 찾았어요. 드디어 찾았어요. 지금부터 즐라탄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호날두 딱 기다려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오케이. 이 전술로 끝까지 가. 이제 코너킥 가서 좀 손보면 돼요. 파르마를 난타하면서 즐라탄이 두 골. 물론 뭐 리그 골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런 유럽 골든슈에는 다 포함되는 골이죠. 그래서 즐라탄 현재 열네 골 네 개의 도움. 아, 잘 나가고 있어요.